안녕하세요. 쌍둥이네 거봉포도 거봉댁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생산하던 것을 가공을 해가지고 포도즙을 생산을 했는데요. 아이들도 좋고 어른들도 좋은 피로회복제예요. 천연 피로회복제. 하루에 한 포씩 영양제처럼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지금 구매 문의, 문의들이, 어, 구매 문의 받습니다. 공일공에 팔육삼육 육사구오 구매, 어,
구매해 주세요.
구매해 주세요.
네, 밑에 자막도 나갈게요.
가격은, 어, 백사십, 백삼십 호에 십만 원 받고 있고요.
음.
지금 스-, 음,
오늘 구매하시는 분에게 열 포 더 준다고 그러세요. 네.
오늘 구매하신 고객분께 열 포 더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쌍둥이의 거봉댁 많이 이용해 주세요.
오!